Tampering with or
Thank you. 인천공항. 얼마만이냐. 공항 도착. <laughs> 완전 사람 엄청 많아요. 우리가 타는 건 어떤 건가? 드디어 라운지에 들어왔어요. <laughs> 한바탕 생쇼를 한 게 신한은행 어플로 환전을 해놨거든요. 늘 그 밖에서 찾다가 오늘은 그냥 들어와서 찾자 그러고 아예 입국장으로 들어와서는 못 찾더라고요. 현금 거래만 되더라고요. 현금이 저는 아예 없고 저희 남편도 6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6만 원만 <laughs> 환전을 하고 <laughs> 큰일 났어 우리. 어머, 그러고 보니까 인사 안 했어. 입주민 여러분, <laughs> 저 공항 와서 이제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태국 여행 같이 가봐요. 조심조심 잘 다닐게요. 출발!
Tampering with or disabling smoke detectors in the
Expect to land about 30 minutes from.
태국 공항 도착, 검역 끝났어요. 지금 타이패스는 얼마 안 걸리는데 입국 심사를 엄청 꼼꼼하게 해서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지금 이제 호텔로 갑니다. 짜자잔. 후끈해. 이제 숙소 갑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와, 오랜만이다. Thank you. 와, 드디어 왔다. 여기로 오려고. 어디가?
So may I ask for your passport and credit card, please?
오케이. Thank you.
You should check before the drink.
Passion fruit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오빠 셔서 못 먹는 거 아니야?
여기 시암이라고 돼 있어.
보자. 진짜 더 시암이라고 돼 있네. <gasps> 완전 맛있어. 우리 방. <laughs> 우리가 지난번 있었던 데랑 같은 방입니다.
차오프라야 강이 보여요. 이제 여기서 페리 타고 맨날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입국 심사가 엄청 오래 걸렸어요. 공항 리무진 그냥 토요타 캠리 제일 낮은 거 타고 왔는데 그것도 가격 괜찮았었어요. 그리고 아주 편하게 바로 앞에서 타고 와서 너무 좋아서 잘했다 싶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5년 만에 오는 거라고 호텔 메시지 보낼 때 썼었거든요. 그때 갔었던 스티브 그거 다시 가고 싶다 그랬더니 그거랑 local 식당들이랑 잘 추천을 해주셔서 오늘 스티브 여전히 5년 만에 가고 어떤 분을 보여주는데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내가 넷플릭스에서 봤던 분이에요. 그럼 여기서 15분 거리에 있더라고요. 거기 내일 한번 가보려고요. 이제부터 무조건 쉽니다. 너무 좋다. 내가 이 호텔을 사랑하는 이유. 보기만 해도 힐링돼. 여기 있네? 여기서 우리 아들이랑 당구 쳤었는데 포켓볼. 배 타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flower market을 갑니다. 가서 음료수를 먹으며 노닥노닥 거릴 겁니다. 박스. 세븐일레븐 저거 쪽이라 그랬어. 아, 저기 flower market 있어, 오빠. 예뻐. 아, 저 노란 거는 여기 맨날 아침에 제사 지낼 때 거기다가 놓는 거 그거다, 그치? 집 앞에 모두가 다 저거 놔두잖아. 너무 예쁘다. 꽃들이 진짜 예쁘다. 와, 귤 같아, 오빠, 귤. 제주도 귤. 와, 진짜 많아. 우와. 시장을 지나면 이렇게 예쁜 카페가 나와. Flower 카페예요. 완전 내 스타일. 아, 강아지네? Hello. 어떡해. 너무 예뻐. 우와. 너무 예쁘다. 노란 카페. 뭐 먹을까?
이렇게 해서 꽃시장도 다 보이네. 딸기 스무디. 이게 뭐였죠, 오빠? 망고 스무디. 먹어보자. 와. 오빠 나 차 타고 다니면서 이런 거 한 번도. 어머, 우리 탈 건가 봐. 우리 탈 툭툭이다. 아, 신난다. 처음 타본다. 이거 어떻게 타야 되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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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아이고. 툭툭이 탔어요. 사진 찍어주시고. Thank you. 오빠 이게 그렇게 지금 찍은 사진이 우리가 60살 돼서 보면 얼마나 더 좋겠어. 툭툭이 출발. 우와, 우와, 엄청 화려해. <laughs> 스티브로 go go. 야외 수영했어요, 밤에. 날씨가 완벽해요.
한 잔. 짠! <laughs> 아침 먹는 중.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거 먹을 때 여러분 동남아 와서 요거 주잖아요. 이거 뿌려 먹으면 맛이 달라져요. 완전 듬뿍 뿌려서 먹으면 과일의 맛이 달라져요. 근데 얘 뿌리고 난 다음에 향 좋아서 손에 있는 거 그냥 두고 완전 검버섯처럼 타요. 절대 이거 만지고 난 다음에 손 깨끗이 씻으셔야 돼요. 맛있어. 무조건 뿌려 먹어야 돼, 무조건. 최고. 탕탕 나와요. 너무 맛있겠다. 완전 오빠 랍스터 다리가 하나가 통으로 들어있어. 안 자르고. 마지막 요리. 불에 구운 돼지와 sticky rice. 이걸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우리 오빠. 계속 찍으면서 안 줘야지. <laughs> 슈퍼마켓 왔어요. 오, 시원해. 향신료 좋아. 다 사가야지. 아, 예뻐라. 너무 예쁘다. 너무 좋아. 장 보는 데 와도. 우와, 순하리. <laughs> 별게 다 있네. 위로 뻗어나가는 우리의 소주. 수영장에 그늘에 누워있으려고 왔어요. 다른 방향에서도 보여드릴까요? 어제 저희가 저녁 먹으러 갈 때 배 탔던 그 피어가 여기예요. 차오프라야 강으로 해서 셔틀이 다닙니다. 와, 햇빛 뜨거워서 발이 엄청 뜨거워. <laughs> 뜨거워. 빨리 가야겠다. 너무 뜨거워. 뜨거워. 아까 우리가 아침 먹었던 곳.
정말 하루에 한 대여섯 번은 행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길. 여긴 그늘이라서 발이 하나도 안 뜨거. <laughs> 정말 정말 친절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친절한 분이에요. 저희의 모든 것들을 다. 여긴 아까와 또 다른. 그때는 여기 위에 풀이 다 있었는데 지금 또 풀이 다 없네. 점심 먹으러 갑니다. 넷플릭스, 그게 미드나잇 아시아였나? 넷플릭스에 나왔던 저도 방콕에서 그 편 봤었거든요. 그 집 갈 거예요. 여긴가 봐요. 거기 나온대, 미드나잇. 제일 유명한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 crab 오믈렛. 이렇게 많이 들었어. <laughs> 마음이 급해가지고. 진짜 부드러워. 원래 오믈렛이라서 안 먹는다고 그랬는데 완전. 이번에는 채소. 이건 또 다른 소스인데? 마라탕 먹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오빠 저거 그거잖아. 아까 우리 먹은 거. 커피 먹으러 가는 길. 이게 커피집이야? 아, 어머, 너무 예뻐. 여러분, 이 whole 빌딩 전체 다 쓴다고 했는데 너무너무 예쁘다. Oh my. Craftsman. 빰롱모잉. 조심. 이거 여기 signature인데 spice 라떼. 위가 약간 달고나 같이 돼 있어. 너무 맛있어.
와, 멋있다. No, no changing. 바로 저 왓 아룬을 보고 싶어서 rooftop에 왔습니다. <laughs> Rooftop 가서 왓 아룬 보면서 먹을 거예요. 너무 예뻐. 밤 수영 가는 길. 배를 꺼트려야 내일 아침에 또 잘 먹으니까. 오늘도 한 상을 먹어보겠습니다. V 해주세요. <laughs>
Ashamed, think something new under the sun. You can't take back them things you already done, done. No. You blame things that you do.